이번 정류소는 혜원 여중고 후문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농협 앞입니다.
This stop is Haewon Girls Middle and High School, back gate.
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정류소는 농협 앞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면목역 2번 출구입니다.
This stop is National Agricultural Cooperative Federation.